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실전적인 사활 두 문제를 준비해봤는데요. 정말 유익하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가장 먼저 백을 잡기 위해서 이 모양에서 흑은 이곳을 때리고 싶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쉽게 때리게 되면 백도 지금처럼 이곳을 호구치는 수가 있어서요. 흑이 젖히면 지금처럼 두 집을 만드는 수가 있어 흑이 실패가 되고요. 그렇다고 흑이 치중을 가는 수는 역시나 백이 이곳을 두는 수가 있어서 너무 쉽게 백이 살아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이 장면에서 과연 정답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 바로 지금처럼 이곳 일선을 뻗는 수가 정답이 되는데요. 사실 이런 모양에서 이곳 일선을 뻗는 수는 악수라고 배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안 좋은 수기 때문에 결국 이곳을 뻗는 수가 생각하기가 참 어려운 그러한 수순이 됩니다. 자, 이곳을 두게 되면요, 만약에 백이 지금처럼 이곳을 단수 쳤다가는 너무 쉽게 이곳이 끊겨서 어떻습니까? 백이 너무 쉽게 잡혀 흑이 성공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백도 지금은 이곳으로 꽉 있는 수가 조금은 까다로운 그러한 수순이 됩니다. 자, 이 장면에서 흑이 이곳을 막아갔다가는요, 백이 지금처럼 이곳을 단수를 치는 게 선수가 되어서 먹었을 때 급소자리를 백이 먼저 두게 돼요. 이것은 백이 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흑도 여기서 잘 둬야 되는데요. 그렇다고 이곳에서 밀고 들어가는 수는요, 백이 마찬가지로 이곳을 막게 되면 흑이 단수를 당해서 백 한 점을 때려내야 됩니다. 이때 백이 밀고 들어가고 막았을 때 지금처럼 두기만 하더라도 역시나 백이 너무 쉽게 살아 흑이 실패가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과연 흑은 어떻게 둬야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지금처럼 이곳을 붙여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는데요. 백이 먼저 이곳을 단수 치면 역시 흑은 때려냅니다. 백이 이곳을 밀고 나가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가만히 호구로 막아버리게 되면 백이 살기 위해선 이곳 일선까지 뻗어야 되는데요. 이때 흑이 가만히 젖히게 되면 귀곡사 형태로 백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도 지금 다시 한번 이곳으로 연결하는 수는 잡힌다라는 그러한 결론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이 지금처럼 이곳으로 호구 치는 수가 역시 백에겐 준비된 그러한 수가 될 텐데요. 자, 이 장면에서 흑이 다시 한번 이곳을 밀고 들어갔다가는 백이 지금처럼 이곳을 호구치는 순간 이곳이 자충이 되어서요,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럼 지금처럼 두게 되는데 어떻습니까? 너무 쉽게 백이 살아 흑이 실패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딥니까? 이곳을 치중 가는 수가 정답이 됩니다. 백은 이곳을 막았다가는요, 흑이 먹으면 백도 이곳을 막아서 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흑이 이 장면에서 여기 흑 두 점을 버리고 끊는 수가 좋아서요. 백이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흑 두 점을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이때 가만히 백 한 점을 지금처럼 잡게 되어 흑이 아주 깔끔하게 백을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상당히 생각하기 어려운 그러한 곳이 첫 수가 정답이었는데요. 바로 지금처럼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고요. 백이 이곳을 연결하면 지금처럼 이곳을 붙여가는 수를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백이 단수를 치면 먹고 나가면 막아서 지금처럼 일선을 빠지더라도 젖혀서 귀곡사 형태로 흑이 백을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백이 이곳에서 호구를 치게 되면 이땐 가만히 이곳 급소 치중을 가고 백이 단수를 치면 지금처럼 끊어서 백 한 점을 먹는 수순이 있어서 역시나 백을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도 저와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 백을 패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상당히 어려운데요. 그럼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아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백을 잡기 위해서 흑이 이곳으로 밀고 들어가게 되면요, 백이 막아버립니다. 그리고 흑이 단수를 치면 물론 백이 연결만 해준다면 지금처럼 치중을 가고 백이 막았을 때 밀고 들어간 다음에 다시 급소를 흑이 두게 돼요. 먹어도 먹여치기를 해서 어떻습니까? 깔끔하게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두면 백이 잡히기 때문에 백도 지금 이 장면에서는 가만히 호구치는 수가 있어서요. 이것은 어떻습니까? 패가 돼요. 이 장면에선 흑이 실패가 됩니다. 패 없이 백을 잡아야 되거든요. 그렇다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떠한 수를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이런 곳 치중을 가는 수를 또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수는 자칫 잘못하면 오히려 백에게 보태주는 꼴이 되기 때문에 이런 수를 둘 때는 여러분들이 상당히 조심스럽게 두셔야 되는데요. 일단 백이 맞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이런 곳을 또 들어가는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 수는 물론 백이 지금처럼 차단을 하면 이렇게 단수를 치고 연결했을 때 끊어버려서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백도 지금은 이곳으로 얌전하게 두는 수가 좋고요. 흑이 지금처럼 이곳으로 두었다가는 끊겨서 모두 흑이 잡혀 실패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흑도 연결을 해야 되는데 백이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 젖히더라도 막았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곡사궁 형태가 되어서요. 이것은 백을 잡을 수 없어 흑이 실패가 되네요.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 정말 생각하기 어려운 그러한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지금처럼 일선을 젖히는 수가 정답이 됩니다.
자, 일선을 젖히게 되면 백이 이런 곳을 두면 그냥 붙여서 너무 쉽게 잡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백도 이곳을 막아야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합니다. 흑이 알기 쉽게 이곳에서 단수를 치게 되면 백이 연결하면 이것은 너무 쉽게 잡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백도 지금 이곳으로 연결하지 않고 패로 버티는 수순이 있어서요. 이 장면에선 이 수순 정답과는 거리가 먼 그러한 실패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과연 흑은 어떠한 멋진 묘수가 숨겨져 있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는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셔야 될 그런 멋진 수순이 있는데요. 지금처럼 일선을 밀고 들어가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순이 됩니다. 백은 당연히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막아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여러분, 여기서 잘 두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이곳으로 단수를 치게 되면 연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지금처럼 버티는 수가 있어서요. 패가 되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 과연 어떠한 수를 보여줘야 되죠? 바로 지금처럼 이곳을 붙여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는데요. 백은 당연히 이곳을 끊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흑이 이곳을 두게 되면 양단수가 되어서요. 이곳은 백이 때려내더라도 흑도 백 두 점을 잡게 되면 아주 깔끔하게 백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너무 어려운 그러한 수순이 정답 아니었습니까? 바로 지금처럼 일선을 젖혀가는 수를 꼭 기억하시고요. 백이 막았을 때 지금처럼 두면 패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둬야 된다? 일선을 다시 한번 반대쪽으로 밀고 들어가고 백이 막았을 때 이때 이곳을 붙여가는, 치중 겸 붙여가는 이 수를 기억하시게 되면 백이 나오더라도 양단수로 깔끔하게 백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